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안용우라고 합니다. 광대 라인 쪽이 <laughs> 여기 이쪽이 특히
어디서 오시는 길이에요?
아, 저 상암동이요. 준비하고 있는 뮤지컬이 있어서 네, 거기 네, 연습하고 네, 이제 왔습니다.
아, 진짜요? 여기 강남역은 어떤 일이세요?
여기 이제 치과 이제 가려고 왔어요.
음,
무삭제 라미네이트?
네.
네, 그거 시술이랑 잇몸 성형이라는 시술이 있더라고요.
아,
네, 그거 두 개를 일단 받기로 했습니다.
티우치과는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아, 그것도 역시 그루밍족 어플로 알아봤죠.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이거.
쪽으로 모실게요. 그럼 1번으로 안내해 주시면 돼요.
저희
아, 지금 코에 스트레스 받아서 뾰루지가 나가지고.
아, 그래요?
네.
저희가 <laughs> 편집해드릴게요.
아, 정말요? 그럼 믿고 내리겠습니다. 네.
아, 네.
코에 뾰루지가 크게 나서.
잘 안 보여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 치아는 왜요?
제가 웃을 때 이렇게 웃는 스타일인데, 저 여기 가운데가 유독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웃을 때마다 살짝 이렇게 <laughs> 가리면서 웃었거든요. 이렇게 다물고 웃거나.
카메라 앞에 서는 직업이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웃는 게 중요하겠어요.
네, 아무래도 좀 웃어야 될 상황도 많고, 표정 연기라든지 할 때 치아가 보이는 게 많다 보니까, 네, 자연스럽게 많이 이렇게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앞니로 여기 물어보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무삭제 라미네이트로 이제 교정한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해서 진행을 했고요. 네, 지금 보시면 네, 치아가 교정한 것처럼 굉장히 고르게 되어 있는데, 네, 이렇게 친절하게 상담도 잘 해주시고 이제 시술도 잘 해주셔서 정말 만족합니다.